오늘이 사월 육일인데요. 어제 비가 내렸어요. 비가 내리고 하면서 어, 싹이 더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. 어, 물론 뭐 비가 온다고 밤새 올라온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일단은 어, 작물은 비를 참 좋아하거든요. 얼마나 올라왔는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. 옆에 보면 옆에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여기는 지금 내밀기만 해요. 여기 둘 올라왔고요. 여기는 또 이렇게 많이 올라왔고요. 그 다음 또 여기 연짝 나와 있고, 여기 안 나왔고, 그 다음 나오고, 또 이렇게 여기도 잘 나오고요. 자, 이러면은 한 다섯 포기 중에 세 포기 이상이 나왔는데요. 나머지 안 나온 건 어떡할까요? 감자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얘는 위에 얼었다가 다시 나오더라도 끝까지 나오니까 큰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 조금 늦더라도 큰 상관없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참, 참 이런 것들은 예쁘게 올라왔죠. 어, 그러니까 안 올라온 거 너무 걱정할 필요 없고요. 저는 이십삼 일 됐는데 이 정도면은 작년보다 제가 봐서는 한 올라오는 시기가 한 삼 일 정도 늦지 않나 싶어요. 음, 일단 이 정도 올랐으면 됐고, 그 다음 해야 되는 게 이제 그 북 주는 일인데, 북 주는 거는 내일 다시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자싹 요 정도 올라온 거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